안녕하세요. 약선 드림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저희 집 블루베리 두 번째 수확이 있는 날입니다. 작년과는 달리 올해는 최대한 블루베리가 익을 수 있게 한 번에 많이 수확하는 쪽으로 해서 지금 5일에서 6일, 7일, 일주일 정도까지 지금 기다린 것 같은데요. 지금 이번 수확이 두 번째 수확이고요. 이번 수확을 하면 많이 한 20%나 남으려나 모르겠습니다. 이번 따면 아쉽기도 할 텐데 나오는 양이 얼마나 나올지 좀 궁금도 하고요. 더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. 저희 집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임시로 하우스를 씌워놓기 때문에 비가 와도 상관없어서 최대한 천천히 수확을 해도 상관이 없는 상태입니다. 그래서 좀 텀을 5일, 6일, 7일 그렇게 두고 수확을 해도 상관이 없어서 이렇게 최대한 한 번 익혀서 보이시죠? 많이 익은 거 비가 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가능한 거고요. 익혀서 수확을 할 예정이랍니다. 이번을 수확하고 두 번째, 다음 이제 세 번째 수확을 하면 어느 정도 거의 마무리가 많이는 없고 마무리가 돼갈 것 같은데 양이 얼마나 나올지 기대가 되고요. 많이는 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열매는 아주 좋은데 좀 개수가 좀 적은 편 같긴 해요. 그래도 열매는 상당히 잘 달린 편이고요. 크기는 아주 좋은데 이제 한번 수확을 한번 해보고 전체적으로 주수당 얼마나 나오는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지금 열매를 이렇게 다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. 보시면 이렇게 보시죠? 이렇게요. 한 번에 이렇게 익혀버리기 때문에 수확이 훨씬 더 용이하겠죠? 이렇게요. 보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보이세요? 거의 일괄적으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양도 한 번에 많이 나오고 그만큼 저희 집 식구로 따지면 인건비도 많이 줄일 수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 거의 한 번, 두 번, 세 번째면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아주 많이 익었죠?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열매를 대부분 익혀놓은 상태라 이렇게요.
여러분도 이런 것도 잘 참고하셔서 자기 시설에 맞게, 자기 농장에 맞게 일괄적으로 수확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렇게요. 이런 식으로 블루베리가 아주 많죠? 오늘 <clears throat> 따면 몇 킬로가 나올지 <clears throat> 기대가 됩니다. 지금 주문하신 분들이 많이 계셔서 배송해 드리고 또 남은 양이 얼마나 남을지, 양이 부족할지 체크해서 배송해 드릴 예정이랍니다. 전체적으로 한번 봐보세요. 이렇게 잘 익고 있어요. 이렇게요. 이거는 좀 늦게 열었나? 아직 안 익었네요. 이 나무도 그렇고요. 그리고 이 표도 이 같은 경우는 아직 많이 익었죠. 보시면 이렇게요. 이렇게요. 여러분도 잘 참고하셔가지고 노지인지 하우스인지 시설인지 등을 참고하셔가지고 저희처럼 또 저장성이 얼마나 좋은지 품종에 따라서도 어떻게 수확을 하는 게 좋은지 참고하셔가지고 수확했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거의 세 번째면 거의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한 번, 두 번, 세 번. 이번 수확하고 한 5일이나 6일 정도, 아니면 길게는 일주일 정도 후에 다시 수확을 해 볼 거랍니다. 그때 이제 얼마나 남을지 다시 한번 영상 올려드릴게요. 오늘도 저희 농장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